인천은 송도와 영종, 청라 등 세 곳의 경제자유구역이 있죠. 인천경제청은 여기에 강화 남단과 수도권 매립지 일대를 추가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한 용역에도 착수하는데요. 이번 구상은 민선 팔 기 핵심 공약인 뉴홍콩시티 개발과 궤를 같이 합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인천 북부권 경제자유구역 지정에 나섭니다. 경제청은 오는 칠월 경제자유구역 확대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강화 남단 십팔 점 구이 제곱킬로미터와 수도권 매립지 십육 점 팔오 제곱킬로미터 등 총 삼십오 점 칠칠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인천시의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서 원도심의 균형 발전, 그리고 성공적인 초일류 도시 도약과 뉴홍콩시티 건설 추진을 위해서는 경제자유구역 확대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경제자유구역 확대를 위해 본 용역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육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용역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진행됩니다. 이달 중 입찰 공고를 거쳐 용역사를 선정할 방침입니다. 지역 여건과 시민들이 원하는 개발 방향을 분석해 지역 특성에 맞고 실현 가능성 있는 개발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또한 기업 유치를 위한 기반시설과 투자용지 확보 방안, 재원 마련 방안 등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도 진행합니다.
친환경 고부가가치 산업, 첨단 산업, 뭐 그리고 관광 레저 산업 허브 기능을 유치하는 그런 방안을 좀 기본적으로는 좀 보고 있습니다.
내년 하반기에 개발 계획을 수립해 경자구역 지정 신청을 해서 이듬해인 이천이십오 년 말에 지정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배상민입니다.